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목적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첫째는 감신 이사장, 감리교 신학대학 이사장으로서 총장님과 함께 미주 내에 있는 여러 개 지역 동문들을 만나 뵙고요. 또 학교의 현안들을 살펴보고 또 지금 한국 감리교 대학 3개, 감리교 신학대학, 목원대학, 협성대학의 대학원을 통합해야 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의견도 듣고 또 협조도 구하기 위한 마음으로 이 미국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서로 양보하게 하면은 통합은 되는 거니까요. 누구로 하여금 어떻게 양보하게 하느냐 그런 것만 이제 제시해 나가면 하나가 되는 걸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저희 학교 같은 경우 예산적인 문제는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인 자체가 여유가 있어서 뭐 예를 들면은 MT 빌딩 같은 곳에서 계속 매년 수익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건 문제는 아닌데 현재 인구가 출생이 저하되면서 71년생 102만 명이 출생하던 사회가 이제 한 36만에서 20만까지 30만 대가 무너졌습니다. 그 이후에 출생으로 인해서 입학생 비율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지방대학은 무너지고 있고 수도권까지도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 숫자가 적어질 때 어떻게 좀 수준 있는 학교를 만들어 갈 거냐라고 하는 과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대학원생들을 이제는 MDiv 과정으로 변화시켜야 되겠다. 신학적인 내용이 목회 도움되는 내용으로 바꿔가야 된다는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세계의 대학원이 다 하나의 관점을 가지고 커리큘럼은 서로 통합하고 또 모집하는 과정 속에서 협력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은 저희 한국 감리교 신학대학이 THM 과정을 중심으로 학과정을 만들어 나갔었는데 이제는 MDiv 과정을 하면서 목회자 양성이 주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교회에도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동안 우리가 아카데믹을 강조하다 보니까 practical한 문제를 조금 소홀한 적이 있고요. 또 그런 면에서 좀 목회 도움되는 그런 것들이 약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는 뭐 기도운동, 또 영성훈련, 그리고 전도, 또 때로는 실질적인 교회 성장에 대한 노하우까지도 선배들 통해서 배워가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방향을 조금 조정해 나가는 그런 상황이죠.
그동안은 이제 학교 갈등이라는 거, 학교가 새 학교이기 때문에 그것이 때로는 정치적인 문제도 발생하고 갈등의 요소가 되고, 그래서 이제는 학부를 어딜 나오든지 간에 대학원 과정은 같이 가는 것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 법인 입장과 또 동창, 동문의 입장과 학교 교수들의 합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나올 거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면에서 지금 미주에 있는 동문들의 입장도 좀 수용해 나가는, 또 이해를 구하기도 하는 그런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매우 전도는 2000년 역사 속의 기본이고요. 교회 본질이고, 만약에 교회에서 전도를 빼면 영혼을 빼는 것과 같은 겁니다. 저희가 감사한 건 코로나 중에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전도를 해왔고, 저희의 특성 자체가 365일 전도를 쉬지 않는 교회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그런 생각입니다. 로마 시대 때가 쉬웠냐, 지금 쉽냐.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페스트 경우에도 전도는 진행이 됐다. 그런 면에서 전도는 멈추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제 입장이고, 또 그동안 제일 힘들게 느껴진 건 뭐냐면 한국교회가 전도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어요. 전도를 인도하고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전도하면 인도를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다는 거죠. 전도는 전도지, 전하는 거. 하나님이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기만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 인도하고 연결하다 보니까 전도할 때 인도를 신경 쓰면서 전도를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나가서 전도하는 자체만 보여주면 따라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교인 전체가 전도하는 교회가 될 때에 자연적으로 인도도 연결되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걸 한국 교회 전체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30년 가까이 추진해 온 것입니다. 이제 전도를 강조할 때 핵심은 전 교인이 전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전도자를 세우냐는 것은 교회 과제입니다. 또 그것만 하면 교회는 부흥하는 것이고요. 그럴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도를 쉽게 느껴져야 되는데, 전도를 쉽게 느껴지려면 인도는 부담 갖지 말아라. 전도만 하면 되는 거지. 사도 바울이 나가서 전도할 때 인도한 건 아닙니다. 전한 거죠. 때론 매를 맞아도 감옥에 가도 전하긴 한 거니까요. 의식 전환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 목회자가 의식은 전환하더라도 쉽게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계기를 마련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교회에서 쉽게 경험하게 한 방법이, 예를 들면 부활절 계란을 교회에서 먹지 않고 길에 나가서 나눠주게 될 때 다 받는다는 거예요. 일단 받는 거죠. 그러면 전도가 어렵지 않다는 걸 느껴지게 되면서 우리가 계속 진행해 나가고, 많이 할 때는 한 10만 개 정도 부활절 계란. 예를 들면 10만 개 만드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요? 이렇게 말하면 어렵게 생각해요. 근데 어렵지 않은 건 각자 한 판씩 삶아 오게 하면 5,000명의 교인이 20개씩만 삶아와도 그럼 10만 개가 되는 거거든요. 교회에서 삶으면 어려워요. 그럼 뭐든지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건지를 생각하면 전 교인을 전도인으로 만드는 건 어렵지 않다. 그런 생각입니다. 한국도 많이 영향을 받은 건 사실입니다. 출석도 아직까지 저희만 하더라도 80% 정도 회복된 것 같고 재정은 이제 거의 회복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전략을 조금 바꿨던 게 모임을 갖기 힘들 때 횟수를 늘렸어요. 그러니까 전체를 모이지 못하게 통제를 하기 때문에 예배를 10번 드린 거죠. 주일 예배를 10번, 토요일 2번 드리고요. 오전, 저녁. 그리고 저희가 8개 교구로 돼 있는 것을 주일날 1시간 10분을 텀으로 시작해서 40분 예배 드리고 이동하는 과정을 통해서 8번 예배를 드리면 10번 나눠 드리면서 교인들이 쉽게 올 수 있게 만들어 놓고요. 또 함께 모이는 걸 통제하기 때문에 교회를 열어놓고 평일날 월요일은 1, 2교구가, 화요일은 3, 4교구, 수요일은 5, 6교구, 목요일은 7, 8교구를 5시, 6시, 9시 새벽기도 하고, 그리고 아침 10시부터 5시까지는 문을 열어놓고 개별적인 기도하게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항상 교회가 열려 있는 거죠. 통제받을 일이 없이. 덕분에 저희 교회가 코로나 이후에 좋아진 거는 매일 교회 와서 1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700명 이상이 늘어나게 됐어요. 그리고 기도실이 확장이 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건 이미 페스트 경우에 겪었던 상황이죠. 위기 때가 도리어 종교개혁으로 가는 발전이 됐던 것처럼 위축되는 것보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런 교회가 의외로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교회는 위기를 조금 어렵게 겪지 않고 쉽게 넘어갔고요. 이제 우리가 한국교회가 이제 다시 회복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가냐 하는 것은 각 교회의 노하우를 서로 공유하면서 대책을 세우는 게 중요한 관건이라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런 경우는 저희 같은 교회에서 코로나이기 때문에 전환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코로나 초기에 교인들에게 절기헌금을 나누는 거로 해서 부활절 헌금을 처음 대구 지역 교회들에게 나눠주고, 또 그 다음에는 부산 지역 교회들에게 나눠주고, 그러다가 한 번 어려움이 생긴 게 코로나 중에 약한 교회들이 더 어려워졌어요. 그 가운데 목회자들이 급한 돈을 마련할 돈이 없어서 은행에서는 빌릴 수도 없고요. 고리대금을 사용하는 걸 보고 난 뒤에 아이들을 발견한 게 교회가 은행하고 이야기를 해서 우리 돈을 담보로 잡고 빌려주는 제재로, 그 대신 은행에 싼 이자로 빌려주는, 그리고 저희 교회가 만든 게 APM이라고요. 안디옥 Mission Project, 안디옥 Project Mission이라고 저금리로 돈을 대출해가는 과정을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절기헌금을 우리가 은행에다 넣어준 거죠. 그랬더니 한 20억 정도가 교회들이 빌려가게 됐고 아직도 한 번도 어긴 교회가 없어요. 더 감사한 건 이번 부활절 헌금은 한 7천만 원 정도를 전액을 다 APM에 넣어줌으로써 더 많은 교회들에게 혜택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번 코로나가 준 좋은 결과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저에게는 일단 뭐 365일 전도하는 교회로 쉬지 않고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전도 본부가 열려 있어서 항상 깨어있는 건 사실이고요. 또 기도를 5시, 6시, 9시 하게 되고 평일에 다 열어놓는 것이기 때문에 평일일도 사람들이 붐빕니다. 그러나 제일 지금 말씀하셨던 노인대학은 한 2,000명 정도 학생들이 이제 소속돼 있죠. 코로나 전에는 1년에 한 6억 예산됐었고 지금은 4억 정도인데 좀 위축돼서 노인대학이 지역 노인들을 섬기는 단체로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게 되고 또 섬기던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부흥시키고 지금 한 36개 학과가 활발하게 움직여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한국교회 전망이 어둡냐 밝으냐 이렇게 말할 때 답은 하나입니다. 성령님 어떻게 보실 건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실 건가? 라고 하는 문제이고요. 또 현상을 정확히 볼 필요가 있는 게 조금 설명하자면 한국교회 미래가 어둡진 않습니다. 왜 어둡지 않냐면 첫째는 신앙인이 주는 건 아니고 출석이 주는 것 때문에 위축되는 느낌은 갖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왜 위축되느냐, 출석이 주느냐는 문제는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교인은 늘어나요. 그런데 출석이 줄어요. 첫째는 이유가 뭐냐면 노령화가 되면서 80세, 90세까지 살다 보니까 80 이후에 어르신들이 기독교인인데도 출석을 못하는 인구가 늘어나는 겁니다. 이게 15%가 넘어요. 근데 이분들이 충성된 교인들이에요. 그러니까 100 중에 15%가 자기 교인이고 때로는 원로 목사님도 출석 못하시고 교회를 지었던 권사님도 교회를 안 오는 게 아니라 못 오고 있는 겁니다. 마음 아픈 거죠. 심방을 안 가는 거예요. 저희 교회에서는 아예 노인만 담당하는 전도사님을 두고 그분들만 관리하는 게, 그러면 너무 행복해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젊은 층들이, 신앙이 있는 젊은 층들이 교회가 자기의 마음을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에 맞지 않는 거지 신앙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젊은이들에게 맞는 교회로 가는 거죠. 그런데 다 충족을 못하기 때문에 머물러 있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이걸 어떻게 그들의 마음을 충족시킬 수 있느냐? 이건 교회가 제대로 과제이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 중장년 남자 계층에서 베이비 부머가 은퇴하고 난 뒤에 막상 열심히 사회생활하고 난 뒤에 교회를 돌아와 보면 교회가 자기가 설 자리가 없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답을 못 주기 때문에 믿는 사람은 많은데 교회 출석하는 사람이 줄어들는 상황입니다. 이걸 과제입니다. 이건 이제 계층별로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게 신학교의 과제이고요. 더 우리가 이제 중요한 희망은 뭐냐면 한국교회 통계를 살펴보면 통계청의 통계를 보게 되면 노인층들은 불교가 많으나 젊은 층은 기독교가 많아요. 한때 민주화 시절에 캐톨릭으로 많이 간 적은 있지만 지금은 또 달라졌습니다. 70세, 80세들이 자라난 세대는 불교 문화권에 자랐기 때문에 불교가 많아요. 그런데 30대 이하는 불교를 본 적이 없습니다. 도시에서 성장했기 때문에 그 아이들에게, 그 세대들에게는 기독교가 주종교예요. 그래서 통계청의 통계를 보게 나면 기독교 비율이 의외로 높습니다. 그런데 교회 출석하는 모습만 보기 때문에 위축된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로마 시대가 쉬우냐 지금이 쉽냐라고 물어본다면 지금이 쉽습니다. 그리고 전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해야 된다는 거. 그거만 하면 한국교회는 절대로 어렵지 않다. 문제는 전도를 쉬고 있다는 거죠. 두려움 때문에 멈추고 있다는 거죠. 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만약에 지금 바울이 이 LA에 산다면 어떻게 할 거냐. 두말할 거 없습니다. 그는 나가서 어느 장소에든지 복음을 전하고 있겠죠. 그 모습이 회복된다면 LA의 부흥도 어렵지 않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한 가지입니다. 초대교회 정신을 회복한다면 지금 복음 전한다고 감옥 가는 것도 아니고 매를 맞는 것도 아니고 마음이 위축이 되면 아무리 좋은 시대가 와도 좋은 세상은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워도 복음의 본질만 회복하면, 그리고 한 가지 구령의 열정만 불타면 하나님은 다시 시대 속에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이루신다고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LA에 있는 모든 교회가, 특별히 LA 교회가 부흥 다시 되면 미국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자극을 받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LA 교회, 특별히 CBS가 그 복음 선봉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